자, 항상 하던 거야겠죠. 하루 좀 늦은 것 같은데 일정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뽑아라. 이거 영상입니다. 네, 돌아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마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실 전 영상에서 이거저거 이야기했는데, 아니 그래서 도대체 뽑으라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냐 라는 <laughs> 말이 좀 있었어요. 뭐 다시 보니까 제가 좀 두루뭉실하게 이야기를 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확실하게 좀 이야기를 드리면은, 자, 내가 솔레를 존나 신경 써. 그럼 뽑으세요. 혹은 내가 크라켄 지금 저 특특요 크라켄 잡는데 크라켄 점수를 올리고 싶다. 그럼 뽑으세요. 근데 둘 다 아니다. 넘기세요. 이게 일단은 뽑아봐라에 대해서 답변 드리는 겁니다, 이거. 네. 근데 제가 왜 두루뭉실하게 이야기를 했냐면은 몰라요, 이게. 루즈 같은 경우도 그 당시에 솔레 할 건 뽑아라 딱 이거였습니다. 근데 어차피 지금 당장은 HP 퍼센트 딜러가 없기 때문에 루즈 나중에 뽑아도 될 것 같다. 근데 솔레 할 건 뽑아라 이렇게 걸어 나왔거든요. 그래도 마찬가지야. 그래도 지금 풍압 솔레 나오면은 풍압 딜러가 애초에 없어가지고 가져가면은 분명 한 자리 차지할 겁니다. 게다가 흑련하고 궁합도 좋다 보니까 무조건 한 자리 차지할 거야. 근데 지금 당장 뽑아서 쓸 수 있는 곳 솔레 닫혀있고, 크라켄 이미 지금 어느 정도 치는 사람은 굳이 필요 없고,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하는 게 통원 뜬, 통사가 언제가 뜬다, 이걸 믿는다. 그러면은 안 뽑아도 되고, 근데 그걸 안 믿는다. 그럼 뽑아라. 이렇게 말한 거. 아무튼 일단 뽑아봐라는 이 정도 딱 긋고 설명하고 지나갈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어느 정도 확실히 센지 이게 좀 확실히 윤곽이 나왔어요. 확실하게. 그래서 이거 좀 보시면은 일단 당장 마나는 자체 성능은 진짜 그 자체 딜량은 스쿠라 미치긴 합니다. 스쿠라 미치예요. 스쿠라가 접대를 받던 안 받던 웬만하면 스쿠라가 좀 이기는 쪽으로 가더라고요, 확실히. 근데 딜이 중요하기보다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스킬에 있는 이 차지 속도 감소 이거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정말 큰 게, 결국 항상 우리가 쓰던 엘흑에서 흑련하고 앨리스 붙여 쓰는 거에서 앨리스가 자유의 몸이 될 수가 있다. 이게 가장 커요. 물론 이제 총 딜량만 따지면 여러분들 흑엘이 여전히 세요. 여전히. 왜냐? 앨리스가 세거든 이게. 그래서 앨리스 세서 결국 파티 최고점 생각하면은 흑엘이 세긴 셉니다. 근데 결국 이제 앨리스가 저번 영상 말한 것처럼 흑련은 앨리스를 꼈기 때문에 앨리스의 버프를 받아가지고 흑련이 세지는데, 반대로 앨리스는 흑련한테 받는 메리트가 전혀 없어요. 전혀 1도 없습니다. 1도. 게다가 둘 다 속성도 달라가지고 하필이면은 그 앨리스가 다른 데 쓰고 싶은데 흑련의 고점 올리기 위해서 억지로 쓰는 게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좀 마나가 나오면서 아예 따라서 쓰진 않겠지만 떼어서 쓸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다. 이거 하나로 진짜 커요. 이거 하나로. 앨리스 솔직히 아까워요. 흑년하고 붙이기가. 물론 흑년이 세지는 만큼 좋은데 더 좋게 쓸 수 있는데 무조건 해결이랑 고정이니까 이게 좀 아쉽거든. 그거를 마나가 해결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좋은 거다. 근데 무조건 해결은 결국 못한다. 왜냐? 얘가 가지고 있는 게 차지 시간 감소가 이게 기본 차지 시간이 가장 긴 아군에게 주기 때문에 진짜 흑년하고 섰을 때 흑년 외 차징 무기를 가지니까 그냥 써버리면은 흑년이 이 버프를 못 받아요. 그 말은 무엇이냐? 톡톡이 칠 니케가 없다는 거야. 파티에서 흑년하고 짜버리면은. 예를 들어서 흑년하고 파티를 뭐 따로 짜게 된다면은 아마 이런 식으로 짜게 될 거거든요.
또 새로운 일입니까?
적당히 뭐 이렇게 넣은다면은 뭐 이렇게 되면은 한 자리를 뭐 넣냐?
백성의 부탁이라면 들어드려야죠.
뭐 대충 예시 들면은 진짜 대충 이렇게 들은다고 치면은 버충을 챙겨올 수 있는 얘가 없어.
되는 건가요?
근데 버충을 챙기겠다고 이 자리에 톡톡이 할 수 있는 혹은 차징류 무기 한번 넣잖아? 그러면은 마나의 버프를 저 헬름 같은 데다가 가져가 버려.
정가를 올릴 기회.
그럼 결국 흑년은 이 버프를 못 받고 의미가 없어지는 거야. 그렇다고 빼자니 버충이 낮아. 이 고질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해결 안 돼요. 물론 이제 마나한테 버충 속도 증가가 있는데 이게 자꾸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뭔가입니다. 뭔가예요. 그래서 지금 마나가 되게 애매하다, 이렇다, 두루뭉실하다 이렇게 말하는 게 다 이런 것 때문이다. 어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래서 솔레 신경 쓰거나 없으면 꼴 것 같다면 그냥 명함 챙기세요. 근데 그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걸어 좋을 것 같다. 근데 이럼에도 계속 이렇게 말하는 거는 얘가 풍압이라는 거. <laughs> 그리고 그 에반게리온 솔로 레이드 때 풍압 약점으로 나올 거라는 거, 그거 생각하면은 어질어질하다는 거, 그렇다는 거. 그래서 뽑아봐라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마나는 뭐 그 나머지 뭐 세팅 같은 거는 크게 뭐 없습니다. 여러분들 세팅은. 스킬은 지금 얘가 말했지만 딜이 막 엄청 세진 않아요. 그래서 스킬 투자가 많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그냥 흑년하고 썼을 때 최고 효율을 보려면은 이 스킬을 10렙까지 찍어준다. 이런 마인드로 올리면 됩니다. 딱 이런 마인드로. 1스킬하고 버스트는 딱 4레벨에서 멈춰도 돼. 더 찍는다면 7레벨인데 굳이 막 과투자까지는 필요 없어요. 그래서 딱 4, 4 찍고 이 스킬을 10렙까지 올려버리자.
그래야 이제 흑련이 최대치의 차속 감소를 받으면서 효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딱 이 정도고. 뭐 overload는 항상 말하지만 우장공에다가 명중까지 AR이라서 그 정도 주는 거고, 큐브는 뭐 재장전하고 열발장 큐브 딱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예. 뭐 이게 세팅이 끝이야. 조합은 방금 보였다시피 조합은 이렇게 짠다 생각하세요. 한 자리는 대충 차징류 제외하고 한 명. 크라켄 잡을 때는 지금 이 파티가 진짜 세더라고요.
테마로 가는 건가요?
그냥 원래는 이제 이 자리에 수쿠라 들어갔다. 수쿠라. 그러니까 편하게 쓰는 조합에서 원래는 엘흑 쓰시는 분들은 쓸 텐데 엘흑 말고 이제 편하게 수쿠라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원래 이렇게 썼거든요. 근데 이제 흑련이 결국 더 세다 보니까 이렇게 쓰는 게 더 좋더라고.
군이라면 절 선택해 주시리라 생각했습니다. 또 새로운 일입니까?
더 세더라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나가 앞에서 이제 기본 체급이 되는 거 얘기했지만 힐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혹시라도 피 까였을 때 힐로 커버하는 게 좀 커요. 그리고 이 힐이 크라운에 들어가보면 크라운 이 스킬도 계속 커진 것도 크고 켜져버리는 거. 그래서 원래 막 이렇게 쓰는 분도 있었잖아요.
어디 가는지 알려주시면 축제는 벌써
이렇게 쓰는 경우 있었잖아. 근데 나가가 이제 이 그 두 번째 페이지 가면은 5단계부터 잘못 휩쓸리면은 막 죽어버리고 그래야 되는데 그때 뭐 이렇게 바꿔버린 것도 나쁘지 않더라고. 예.
또 새로운 일입니까?
근데 이거는 뭐 육성 상태에 따라서 좀 변화가 될 것 같아요. 에륵이 최고점이어가지고 그 최고점에서 최대 이제 그 단계가 7단계에서 진짜 겨우겨우 7단계로 마무리한다. 그러면 그냥 에륵 그대로 쓰시고, 내가 근데 지금 하고 있는데 7단계 치고 좀 시간 남는다. 그러면 마나 넣어가지고 굴려가지고 편하게 굴려보자. 뭐 딱 이 정도예요. 딱 이 정도. PVP 좀 얘기했는데 PVP 적폐일 것 같다라는 말 했잖아요. 근데 생각 이상으로 지금 연구 글이 많이 안 올라와요. 좀 뭐랄까 모호해. 이게 부활이라는 게 상당히 좀 사기적인 효과긴 한데 뭔가 막상 PVP 덱을 짜니까 뭔가 좀 들어갈 자리가 애매해. 사실 못 봐도 여러분들 얘가 애매해진 거는 지금 이 친구의 영향이 좀 크거든요. <laughs> 얘가 지금 하필 나와버려가지고 얘가 지금 스레나를 씹어먹다 보니까 원래 그 버충 자리 있던 애들이 한 자리 밀려나면서 다른 파티 2, 3파티에 들어가 버리니까 마나 넣어버리면은 버충 딸려버리면서 좀 딸려버리는 경우가 많이 생겨버리더라고. 예, 그래서 약간 지금 덩달아 마나 자리가 좀 애매해진 역경이 있는 것 같아. 원래 같으면은 원래 다른 자리에 끼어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 한 자리씩 밀려가지고 그 끼어들 자리가 약간 줄어버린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PVP는 당장 봤을 때 무조건 사기다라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좀 더 연구가 필요해 보인다. 이 말은 무엇이냐? 굳이 지금 안 뽑으면은 막 꼴 정도까지 아니다. PVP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추후에 막 챔피언 아레나 이런 거 나오면은 막 진짜 4, 5파티 써버리면은 마나 무조건 쓸 것 같은데 챔피언 아레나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상태니까 마찬가지로 급할 거는 없는 것 같아.
뭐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래저래 좀 캐릭터 잘 뽑긴 했는데 성능도 잘 나오긴 했는데 성능도 이래저래 좀 성능이 괜찮게 나오긴 했는데 급한 거 아니라서 앞에서 말한 대로 솔레 뭐 기타 등등등 고려하시고 한번 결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대충 뭐 이 정도요. 네, 마나는.